버려진 거는요, 어느 영가들이 붙어도 붙었어요. 그래서 인형도 절대 하면 안 되고 옷들도.
아,
안녕하세요, 근령신당 배보살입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그, 이, 사람들, 이제, 시청자분들이나 모든 사람들이 아실 건데, 좀 이런 미신 같은, 저도 미신이라고 생각하긴 하긴 해요.
네. 음. 음.
경험하지를 못해서.
그렇죠.
어, 예를 들어, 이제, 집 주변에 정말 좋은 물건들이 버려져 있는 게 있잖아요. 뭐, 고급 가구나, 고급 매트리스나, 고급 거울이나, 인형이나, 이런 게 정말 비싸 보이는 게 있을 수 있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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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버려진 물건들이.
예.
근데 이제 유독 정말 가져오지 말아야 되는
음, 음, 음.
그런 물건들이 있을까요?
아, 있, 그럼요.
선생님이 생각하는 물건들 중에.
있죠, 있죠. 이거 미신이라 할지라도, 그냥, 어, 이거, 아, 그냥 도, 그거를 내가 알아놔서 이렇게 해보고 저렇게 해보고 하는 거는, 그거는 사실적으로 모험이고 망조되는 거야.
네. 네.
그러니까 모험하지 마시고 조심하라는 거는, 선생님들이 조심하라는 건 하는 게 나아요. 하는 게 낫고, 가져오면은 큰일 난다 하는 물건들이 있죠.
아,
왜 없어요? 이거 그 중에서 남, 남이 쓰던 것 중에서 말합니다.
네.
그러면은 남이 쓰, 썼다라는 거는 이, 이 사람의 흔적들이야. 이 흔적들이 이, 예, 이런 게 거기에 다 담아있다라는 거거든.
네. 네.
그래서 이 중에서는 나무로 만든 거, 목재. 목, 목재라는 거는 목신이 따라 붙어요.
아, 목신.
목신. 예, 예.
네.
옷장, 서랍장, 뭐 수납장, 쌀통도 나무가 있잖아.
네네네. 아, 네네네.
어, 디, 옛날에는 뒤주라 그러거든.
네, 예, 맞습니다.
어, 그러니까 그런 거는 가족 목신이 따라 붙어. 어, 그거는 나무에는 있잖아.
아,
목신도 따라 붙지요. 그리고 습이대가 그 집의 기운이 안 좋은 그 물, 물 같은 거, 비 오고 막 이런 물이 잡히잖아.
아, 네네.
목신에. 그런 게 나한테 오는 거란 말이야. 그러면 거기 기운을 내가 다 들고 와.
아,
근데 좋은 기운이면 모르지만은 나쁜 기운들이 거기 앉아 있거든.
아,
습하게 앉아 있는 거란 말이야. 다 내가 다 받는 건데 그걸 왜 가져와?
아,
아무리 좋은 거라더라도 받지 마세요. 가져오지 마세요. 나는 이러고 싶어요. 그리고 이불, 옷, 신발, 도자기 인형 이런 거 분명히 좋은 거라도 가져오면 안 돼.
아, 어.
어, 절대로 도자기는요, 특히나 좋다 해가지고 가져오잖아. 그거 선물하는 거는 또 괜찮아요.
네, 근데 장식용으로도 많이 막 버려졌으면 가져오잖아요.
예, 선물로, 그러니까 버려진 건 안 되고 선물로 버, 이렇게 받는 도자기는 괜찮아.
네. 아, 음, 네,
아, 우리 집에 이게 굉장히 좋은 건데, 아, 이거는 선생님한테 진짜 주고 싶어요 하는 거는, 요거는 소장해가 굉장히 보석처럼 아꼈단 말이야.
음,
그건 대우를 받은 거라서 그거는 선물이니까 가져가도 그 장식을 하고 하면 괜찮은데, 왜 그분이 굉장히 그만큼 어, 어떤 정성도 들였고 어떤 대우를 받고 있다 이 말이야.
아, 물건이죠. 아, 네. 네네네. 정성을 들였,
그런 거는 괜찮아.
음,
근데 바깥에 도자기가 버려졌다든지 뭐 이런 거는요 안 됩니다.
절대로 안 됩니다. 그리고 인형, 눈, 코, 입 다 달린 인형 이런 거 우리 애기 갖다 주면 되겠네. 버려진 거는요 어느 영가들이 붙어도 붙었어요. 그래서 인형도 절대 하면 안 되고 옷들도 절대 남이 쓰던 거 그런 거 가져오면은 그거는 진짜 없는 집엔 써야 돼.
아, 아, 네.
그러면 화장실에다가 넣어놨다가 하루 잠재웠다가 입으세요. 깨끗한 옷들.
어, 잠재웠다는 그게 어떤 표현인가요, 선생님?
화장실에는 어 우리 이제 말하자면 그냥 편하게 말하자면 똥신이야.
네.
어, 그 똥신들은 이런 걸 음침한 거를 다 흡수해.
아, 네네. 아,
그래서 화장실에 이렇게 딱 놔뒀다가 가져. 물건이든 뭐든 화장실에 재워놨다가 하루 재워놨다가 오거든.
음,
그러면은 그 묶인 그 안 좋은 거는 다 걷어 가셔요. 그래서 어 진짜 진짜 없는 사람들은 그렇게라도 입어.
음,
그래서 그런 거는 이제 이제 방편이라 그래.
아,
비방이 비방이지.
아, 비방이죠?
어, 그렇게 하고 이불 같은 것도 가져오면 안 돼요.
네.
어, 이불 같은 것도 뭐 새 거 뭐 이거 뭐 이제 이거 갖다 덮어라.
아,
새 거는 괜찮아. 근데 아 십 년 덮은 이불을 주잖아.
음, 네.
그런 건 받지도 말고 바깥에 버려진 것도 제발 그런 거 가져오지 마세요.
아, 아.
큰일 납니다. 도로에 온, 온 영가님들이 다 묻은 건데 그거 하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 집안에 좋은 기운만 흐르다가 물건 하나 때문에 다 엉망진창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예. 예. 엉망진창이 되고 진짜로 뭐 중간 정도 잘 살지만 중간 정도 된 내 이 재산들도 다 잃어버려요.
아, 아.
예. 그래서 그런 기운들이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잘 좀 가렸으면 좋겠어요. 네.
그 이제 선생님께서 이제 버려, 버려져서 이제 가져와야 되지 않아야 할 물건들을 좀 설명해 주셨고, 나름대로 이제, 이제 일반인들이 이제 할 수 있는 기본적인 비방법도 알려주셨어요.
예. 음. 음. 네. 음. 네. 예.
그, 이것도 기억해 주시고 좀 해보실 분들은 해보셔도, 네.
예. 예, 해보셔도 괜찮아요. 굉장히 큰 영향일 겁니다.
네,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네.
<laughs> 네, 끝으로 이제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선생님.
<laughs> 네, 네. 네, 여러분들 살기 힘들어요. 그러나 서로서로 이웃끼리 도와가면서 서로서로 이제 정을 나누고 사는 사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자, 구독자 여러분 성불하세요.
네.